헌법 복습을 안 해가지고 다 까먹었다 하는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복습은 반드시 문제풀이로 해보셔야 돼요. 지금까지 밀린 건 어떡하냐? 어쩔 수 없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오늘 거부터라도 제대로 복습하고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하고요. 이미 밀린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밀린 거를 봤는데 글자를 읽어도 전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라고 한다면은 다시 그 부분 빠르게라도 강의 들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혼자서 글을 읽었는데도 글자가 이해가 안 되면은요, 이거는 강의가 필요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 내가 문제를 푸니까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래도 교재를 보니까 아, 이게 어떤 판례인지는 알겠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그렇게라도 공부를 하시면 돼요. 둘 중에 하나를 분류를 하는 겁니다. 본인의 상황을 좀 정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되고, 중요한 거는 오늘 거부터라도 밀리지 말고 지나간 것들은 틈틈이 시간 내어서 계속 보완을 하면 됩니다. 사실 이런 질문 엄청 많이 받는데, 형사법 경찰학 하느라 헌법 못했는데 헌법 점수가 안 나와요. 아, 안 나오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저한테 질문하셔봤자 좋은 소리 못 듣습니다. 중요한 건 그거예요, 여러분. 형사법이랑 경찰학을 배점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먼저 하는 게 맞는데, 시간을 조금 더 내셔가지고 골고루 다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셔야 돼요. 어쨌든 우리는 좀 단기 합격이 목표이기 때문에 나의 공부의 절대량을 늘리는 게 어, 그거 방법밖에 없습니다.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부터 차곡차곡 좀 잘 쌓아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